뮤직 천장 교환했는데 베이직도 천장 교환. 베이직 얘기 한 번만 더 할게요. 저 베이직 천장 쳤는데 나 베이직 미카 풀도람. 미카 풀도라고 토모야 세돌했어. 토리 한 장 나왔고. 아, 되게 잘 나왔어. 잘 나왔는데 토리가 안 나와서 천장 쳤습니다. 그래서 3천장을 치고 그 머리가 어질어질한데, 자, 오늘의 메인 컨텐츠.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피네 5주년 카드 와타루를 뽑으러 왔습니다. 저 H 100연, 토리 300연 진행했고요. 자, 이제 401년째 들어가려고 하고요. 제발 와타루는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수증이 들어오고 있는데 비틱 기준은 50연에 와타루로 하겠습니다. 오늘 뭐 각설하고, 사실 지금 뭐 저뿐만이 아니라 라비츠 오신 분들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4명 칼같이 쪼개놨으니까 다 뽑아주고 열심히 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할게요. 우리 방송 전통 웃는 마오. 근데 요즘 웃는 마오 잘 나와요. 저번부터 유성대가 되게 잘 붙는다. 이게 치아키 가차에 260연을 태운 결과물인가? 피네 좋아, 피네 좋아. 동물은 항상 옳다. 선생님! 이거 가능한가요? 여기 곰, 아, 죄송하고요. 죄송하고요. 동물 어렵다. 우리 동물 있는 카드가, 아, 와타루 비둘기! 시작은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도? 비록 5성이 없긴 하지만. 브금 끄고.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아주 좋아. 사성 하나만 뽑아주세요. 메루메루, 레오, 나즈나. 아! 네, 이럴 줄 알았다. 자, 오늘도 <laughs> 라비츠 먼저. 다슈, 다슈, 다제. 조만간 라비츠 컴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즈를 돌리면 컴플이네. 그죠? 봐도 봐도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자, 안 웃는 아라시. 오늘 아라시 언니 빨리 나와줬다. 자, 성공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선생님들, 이 친구가 바로 우리 앙상블 스타즈의 최고 미인 나루카미 아라시입니다. 오늘 되게 일찍 왔네요. 저번에 되게 안 나와가지고 우리가 아라시는 존재하는 것인가 하고 되게 의문이었는데 존재하는 카드였고요. 그러고 보니 발키리는 끝났네, 가차가. 좋겠다. 아, 이거는 당황하는 마오라서 당마고요. 마오가 아마 사성에 웃는 카드가 많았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이제 확실하게 웃는 카드죠. 이제. 로딩이 좀 있었죠? 이거 로딩이 좀 있었다. 핸드폰 들고 있는 캐릭터 10연 안에 2장 이상 뽑기. 이건 뭘까요? 이거는 굉장히 <laughs> 신기한 미션인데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재밌는 미션이네요. 근데 꽤 있어요. 휴대폰은 우리가 많이 들고 있죠, 생각보다.
일섭 최근에 시작하고 뉴비 운으로 30연 마마 3장 미츠루 2장인데 운 주워가시나요? 마타를 못 뽑으셨기 때문에 안 주워가겠습니다. 뉴비님. 그리고 뉴비 운은 줍는 거 아니야. 뉴비님 대박 나요. 한스타 나즈나 단법 주워가시나요? 운은 주워가는데 와타루만 주워가겠습니다. 오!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카드 바로 나오네요. 아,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여워. 10연 와타루 미션은 실패 눌러주시고. 아, 다이아로! 다이아로요? 티켓도 다이아로 샀는데. <laughs> 이상하다. 아, 근데 기회를 주시네요. 50연까지 좀 잠깐 기다려주세요. BT 기준으로 기다려주세요. BT 기준으로. 아, 선생님들 돌리지 마세요. 5성 2배 아님, 이거. 거짓말임. 진짜 거짓말임. 핸드폰? 핸드폰 카드 많다. 자, 레오 사성 미션 성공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역시 나이츠는 잘 나와. 근데 나이츠가 우리 가차방에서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체감상? 그쵸? 아라시 빼고. 가차 실화인가? 벌써 50연째인데. 또 충전을 하고 올 건데요, 선생님들. 어차피 또 유즈루도 뽑아야 되니까. 야, 웃는 치카사. 나이츠 미션은 함부로 걸면 안 돼요, 우리 방에서. 왜냐? 나이츠 되게 잘 나와요, 생각보다. 그거 이거 봐, 이거 봐. 나이츠 잘 나오죠. 오늘 나이츠 잘 나온다. 아라시 너무 예쁘다. 그죠? 아, 너무 예뻐, 이거. 이 카드 너무 예쁘다. 제접하고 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틱 미션 30연 와타루 미션은 실패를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비틱 기준 100연 가능한가요? 100연 정도면 비틱 아닐까? 비틱 기준을 100연으로 늘려보겠습니다. 와, 다이아 없는 거 봐. 심각한데, 이거 진짜.
치아키 어머님, 아드님 외출 금지 시키신 건 아니죠?
선생님, 아드님 빨리 저희 좀 외출 좀 시켜주세요. 아드님 귀하게 키우시면 안 됩니다. 강하게 키우셔야죠. 저희 방 무섭지 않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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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제접이야! <laughs> 역시 제접을 해야 돼, 제접을! 음식 미션 빠르게 받아보겠습니다. 이건 바로 뜰 거거든?
愛と驚きで世界が満ち溢れるように。あなたの響き渡りは舞台で踊り続けましょう。
역시 히비키 와타루야!
이것이 제저분이라는 건가요?
네, 선생님 제접을 하세요. 난수 조정해야 됩니다. 드디어 와타루 비틱했습니다. 이거 혹시 동물 되나요? <laughs> 동물. 아, 잘생긴 거 봐. 이 눈 약간 짝짝이로 뜬 게 진짜 와. 그거 아세요? 10연 비틱 미션 사라지자마자 바로 와타루 튀어나온 거 보니까 이거 음성인식 갓겜 맞다. 유즈루도 50연 안에 꼭 맞았으면 좋겠다. 아, 그럼 베이직도 오늘 뽑으러 갈 수 있겠네. 저번에 너무 오래 걸려서. 이거 혹시 동물 됩니까? 네, 죄송하고요. 죄송합니다. 동물이 아니죠? 곤충이죠? 이거 음식 되나요? 혹시? 안 되겠죠? 죄송합니다. 음식이 아니라 음료죠? 이거 음식 됩니까? 음료죠? 음료죠? 아, 음식을 해주시나요? 감사합니다. 좀 미묘하죠? 요거는? 이거! <laughs> 그렇네. 아, 음식 있네. 아, 이게 하단에 원래 이름이 나오는 부분이라 <laughs> 못 봤어, 내가. 오늘 코가 되게 많이 나오네. 그죠? 아, 마다라 못 뽑았는데 일단은 여기서 이제 후퇴를 하고요. 나는 좀 추하기 때문에 미션이 재밌는 미션들이 이제 있으니까. 그리고 베이직도 있다. 마다라 베이직에서 뽑아야죠. 그럼요, 그럼요. 베이직 뽑아야지. 일단 뮤직은 달성했어요. 자, 스마트폰 한 장 나왔습니다. 저도 파봉 없어져야 된다 생각해요. 10연이면 솔직히 하나 보장해줘라. 많지도 않은데. 우리 테토라가 미션을 굉장히 잘해주네. 레이도 잘 나온다. 오늘 레이랑 코가 되게 잘 나오네. 치아키 데리고 와라. 아, 끝이야? 좀 추하지만 그 미션 베이직으로 이월 해주시면 저 어차피 베이직도 돌려야 되거든요, 선생님. 아직 영수증 시간 남았다. 설마 여기서도 치아키 내가 못 뽑겠어? 게임이 달라졌는데. 이제 베이직도 명함을 따야 되거든요. 그래서 베이직 빠르게 이제 돌려보겠습니다. 한스타에서 재밌는 시참해야 되니까 베이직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다. 왜냐면 그 베이직까지 더 과금할 여력이 없어요. 뭐지? 좀 로딩이 길지 않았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한 번에 나와주면 안 될까? 그냥?
アイドルとしてもっと輝きを放ちながら、
에?
베이직에서 치아키 테토라 미션 성공하면 유비가 베이직 해보겠습니다.
僕は仲間たちとどこまでも進み続けるんです。
선생님 실패할 것 같아요. 그리고 베이직은 하지 마세요. 아니, 아, 뭐 하는 짓이야. 갑자기 내가 원하는 건 히어로였는데, 갑자기. 자, 스마트폰 미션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아직 남았다.
치아키 데리고 와라. 근데 오늘 진짜 코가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주는 항상 안 웃게 나오는구나. 안 웃으면서 나오네. 섭섭하게. 그래, 10연에 나온다는 거는 솔직히 가능성이 좀 없기는 했어요. 그죠? 다이아가 이제 여유가 점점 없어지고 있긴 하지만 저번에 H님이 너무 빨리 나왔고. 로딩이 좀 있다?
저번에 메루 잘 나오길래 걸었는데 잘 안 나오네요. 흐흐.
그니까요. 미션 락이 확실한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제발! 제발! 히비키 아타루! 와, 히비키 아타루! 제발! <laughs> 자, 라비츠 컴플을 위해 오늘도 한 걸음. 그래, 라비츠 컴플 해야지, 선생님들. 이왕 돌리는 거 컴플 해야겠죠? 항상 라비츠가 먼저 나오더라고요. 라비츠 오시한테는 피네를 주고 피네 오시에게는 라비츠를 먼저 주는 망겜. 여러분들은 가차하지 마세요. 앙스타 3개 하지 마세요.
라비츠 나한테 와.
아, 진짜 이거 라비츠 오시한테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 진짜 이거 펜수 주작 게임이라니까요? 주작을 하고 있어, 내가 볼 때. 진짜 실제로. <laughs> 봐봐, 봐봐, 봐봐. 음성인식 망겜. 이게 말이 돼요? 확률적으로? 이게 말이 되냐고. 아, 귀여워. 우리 되게 먹는 카드가 많네. 지금 보니까. 자, 스마트폰 카드 생각보다 우리 굉장히 하나도 중복되지 않게 다양하게 보고 있어요. 같이 안 나와서 그렇지, 그쵸? <laughs> 스마트폰 카드가 굉장히 많았네요. 메로야, 별 달고 나와라, 진짜. 아, 이게 더 어려워, 진짜. 이게 더 어려워. 무도가신 뽑기. 이거는 혹시 가차를 나눠서도 가능하십니까? 10연 하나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이게 여기서 나오네? 뮤직에서 나왔어야지. 그때 70연을 해서도 안 나와서 잠깐 포기를 했었던 그 카드인 것 같고요. 뮤직에선 죽어도 안 나오더니 여기서 나오고 있네요. 내가 볼 때 무도가신 치아키 때문에 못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아, 귀여워. 동물, 동물. 선생님, 동물! 동물! 여기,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 라비츠로 성공하네. 감사합니다. 재밌는 미션이었어요. 동물은 안 될 줄 알았는데 다이키치보다 다람쥐가 먼저 나오네요. 그것도 라비츠로. 아, 라비츠 고마워. 아, 또 라비츠 따라 나오셨네요. <laughs> 음식? <laughs> 아, 나 유즈를 뽑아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아, 이거 픽업 연출이 아니네? 근데 이 연출 생긴 이후로요, 심장을 들었다 놨다 해. 자, 강원랜드야, 강원랜드.
お祭りあるところにマムありだ。
아!
盛り上げや。
그래, 베이직에서 마다라 얼굴 또 봐야 되니까 아주 잘생긴 거 봐. 와, 잘생긴 거 봐. 와, 잘생긴 거 봐. 미쳤다, 와. 이상하다. 내가 메가스피어에서 뽑은 카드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아. 너는 진짜 치아키 데리고 와라. 진짜. 얘들아, 치아키 데리고 올 거지? 내가 볼 때 이 미션 치아키 못 뽑아서 실패한다. 이거 100% 치아키 못 뽑아서 실패한다. 지금 100연 돌렸는데 모리사와 치아키 머리 털도 못 봤습니다. 아, 귀여워. 음식 미션 생각보다 잘 나온다. 그죠? 뭐지? 우리 음식 되게 많다. 자, 스마트폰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 스마트폰 카드 되게 많다, 생각보다. 와, 큰일 났다. 뮤직보다 더 많이 할 수도 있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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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제 진짜 와타루가 나한테 마다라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내가 또 컴플 해야지. 그럼.
お祭りあるところにマムありだ。
아,
この俺に任
저기, 와타루야. 이렇게까지 두 번 안 보여줘도 되는데, 저기, 두 번은 안 보여줘도 되거든. 그럼, 아, 마다라 보여주고 싶어서 또 드렸습니다. 음식 3개 한 번에요? 이거 좀 힘들어 보이는데? 역시 닉네임이 모카빵이셔서 <laughs> 음식 3장 빵빵빵 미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거 혹시 음식, 죄송하고요. 이거는 정확히는 음식이 아니라 음식 조리기구죠. 조리기구. 이거 혹시 음식, 이거는 음료죠. 음료. <laughs> 이제 테토라 안 나온다, 이제? 너무 보고 싶었어.
아들아.
선생님이 외출 허용해주셨나봐요. 히어로 비디오방 갔네. 아, 비싼 남자다. 110연 만에 드디어 모리사와 치아키 얼굴 봤다. 이제 내가 볼 때 테토라 안 나옴. 레이가 되게 자주 나오네요. 그죠? 와! 와, 이게 성공을 해? <laughs> 감사합니다. 음식 있어요, 음식? 메로메로 사성 나온 게 더 신기하다. 혹시 이제 요거랑 음식이 뭔지 보이지는 않지만 각후 보면 딱 보이고요. 그 다음에 각성 후는 없는데 각전에 물? 좀 추한데 린네 머리통 앞에 저 카레가 있는데 와타루 나올 때까지 안 뜨면 쳐드릴게요. 좀 추했죠? 네. 확실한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세 장이 나오는 게 신기하다, 그죠? 내일 카레 먹어야지. 자, 이제 10연 더 돌리면 뮤직이랑 똑같아지는데 솔직히 더 돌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 이중 과금 하기 싫다. 나 토리 천장 찍었다 얘들아. 빨리 나와줘라. 그리고 테토라는 왜 안 나오는 거야? 베이직 오니까. 아, 진짜 힘들다 얘들아. 빨리 햄라하러 갈 거란 말이야. 자, 음료 오렌지 주스도 음식 중 하나로. 선생님! 피망 음식으로 쳐주십니까? 조리하지 않은 식재료. 식재료. 아, 왜 이렇게 점점 추해지지? 식용이냐고요? 아, 식용 아닐까요? 자, 에너지 드링크는 <laughs> 혹시 미션 걸기 전에는 굉장히 확실한 음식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뭐 고구마라든지 코가 초밥이라든지. 근데 미션을 걸고 나니까 애매한 음식들이 많이 나오네요. 아, 귀여워! 아, 뒤에 음식! 이건 너무 배경일러인데. 아, 감사합니다. 좀 추했죠? 감사합니다. 그럼 제사 음식도 음식이지. 선생님들 제사하면요, 다들 음식 먹잖아요. 음복하시잖아요.
아니 진짜 죄송한데 이거 이렇게 판단이 어려운 미션이었어요?
저도 몰랐습니다. 아까 분명히 확실한 음식들, 빵, 고구마 이런 게 많이 나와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상하게 미션을 걸고 나니까 국자라든지 스포츠 드링크라든지 오렌지 주스라든지 이런 게 나오네요. 자, 음식? <laughs> 아, 근데 소마가 되게 식재료를 많이. 아, 이거는 음식은 아니죠. 이대로 먹을 수 없으니까 이거는 음식은 아니고 정확히는 횟감으로 하겠습니다. 별 카드가 다 나오네. 다음부터는 우리가 정의를 <laughs> 한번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확실한 카드 와타루 뽑기 전까지 도전 계속 해보겠습니다. 메인에 와타루 세워둘까? 토리 세워두면 빨리 올 줄 알았는데. 아니야, 난 토리를 믿겠어. 이상하게 테토라가 나올 때는 치아키가 안 나오고 치아키가 나오니까 테토라가 귀신같이 없어지는데 이제 쿠로 많이 나왔으니까 나오겠지? 근데 유성대 저번에 되게 잘 나왔는데 너무 아쉽다. 그죠? 갑자기 안 나오니까 약간 섭섭해지려고 그래. 되게 많이 나오네. 와타루 데리고 나와라. 토리야 센파이 데리고 나와라. 우리 토리가 <laughs> 친구 데리고 오고 싶었구나. 그래도 잘 나오네요. 그죠? 자, 메인 변경해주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는 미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가차하지 마시고 토모야로 바꿀까? 그리고 여기를 H로 바꿔주는 거. 이거 약간 근데 조금 트라우마 조합 아닌가? 괜찮나 이거? 와타루가 빨리 달려와 주겠지? 그 H님 나쁜 말 하면 안 되니까. 괜찮은 거 맞나 이거? 이거 토모야한테 미안. 근데 로딩이 좀 있지 않았나요? 그쵸? 빵 한 번에 두 개. 이거 빨리 받고 빨리 성공하자 우리. 역시 텐쇼인 H 마시로 토모야야. 역시 메인에 캐릭터 세워야 돼. 이거 무조건 히비키 와타루임. 자, 와타루지?
자, 5기인, 3기인의 대표 마스코트 히비키 와타루.
元気いっぱいに歌って踊って飛び跳ねて。
아, 우리 미츠루가 토모야 또 리더 따라왔네. 진짜 빵 나왔네. 토모야 친구. <laughs>
토모야 친구였네.
이거는 토모야 말고 호쿠토 세웠어야 된대. 라비츠 오신 분들은 제가 볼 때 이렇게 와타루를 뽑고 계시지 않을까요? 아, 또 토모야 따라 나오네 자꾸 이렇게. 그죠, 그죠, 그죠. 무도가시 미션이라도 클리어 해야겠어 이거. 자, 음식. 선생님 음식. 근데 이렇게 확실한 음식 카드들이 있는데 귀신같이 미션 끝나니까 나오네요. 아까 막 피망 이런 거 나왔었는데. 자, 뭐지? 아, 빵이라고 좀 우겨보고 싶은데 색깔이. <laughs> 선생님, 이러다 미츠루 풀돌 할 것 같습니다. 큰일 났다. 유즈르 돌릴 다이아가 없다. 진짜, 진짜 이제 나와줬으면 좋겠다. 와타루야. 와타루! 로딩이 있었죠? 이거 로딩이 길었다?
제 미션 때문에 테토라 안 나와서 무도가신 못 깨는 건 아니죠?
어허. 에이, 이거는 치아키랑 테트라가 싸웠나봐요. 그래, 이거지, 이거지? 연출 좋죠? 연출 100% 와타루, 100% 히비키 와타루야.
愛と驚きで世界が満ち溢れるように。あなたの響き渡るは舞台で踊り続けましょう。
하, 길었다. 와, 길었다. 선생님들, H 10연, 와타루 90연. 아, H랑 와타루가 100연 깔끔하게 맞춰주려고 그랬구나. 그러면 유주를 100연 한다는 소린데, 진짜 아주 현기증이 난다, 얘들아. 얘들아, 유주르는 10연에 나와줘라. 그러니까 둘이 세트였네. 감사합니다. 나 지금 이제 치아키 테토라 미션 깔끔하게 성공하고 이제 무도가심까지 깔끔하게 합시다. 음식이랑 빵도 중요한데 스마트폰 좀 어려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토리가 천장이었으니까 유주르는 10연이지 않을까요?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쁨. 이게 진짜 와타루 카드 같아. 진짜. 여기 역시 수산시장인가요? 아, 저 이상한 카드들이 나와. 아, 우리 근데 이런 카드 되게 많았구나. 몰랐어요. 노량진인가요? 정동진인가? 귀여워. 이 카드. 이 카드 잘 나오네. 마오가 오늘 치아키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아, 좋아, 좋아. 오, 마오! 오늘 리치보다 마오가 더 빨리 나와준다. 많이 나와준다. 마오 이제 우리 하회했지? 그럼. 이제 마오랑 하회했어요. 마오 잘 나와요. 와, 레오 사성 2개나 뽑았어. 진짜. 오늘 레오 되게 잘 나온다.
동생 데리고 나와라. 와타루 가챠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또 이제 컴플도 했으니까 명함까지만 하고요. 선생님들 풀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지금 저 베이직에서 총 300연, 뮤직에서 460연 돌렸습니다. 풀돌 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좀 추하지만 또 우리 또 국룰이 스퀘어 스카우트인데 다 쓰기로 했거든요. 이거 사성 주네? 오? 오? 야, 이 운으로 아까 와타루를 빨리 줬으면 되잖아.
夜闇を滑る。
<laughs> 와, 대박!
と目に焼き付けるがよい。
아니, 오늘 코가가 그렇게 많이 나오더니 오늘 레이도 되게 많이 나왔고요. 코가가 진짜 아까 빨리 많이 나와줬어요. 아, 이게 이러려고. 아, 되게 복선이 있다, 게임이. 진짜 음성인식 갓게임인가 봐. 그니까요. 코가 10연 돌리라고. 아, 저 솔깃한데. 아비야, 정신 차려. 너는 지금 이번 주에 컵라면만 먹었어. 정신 차려. 근데 레이 나온 거 대박이다. 와, 약간 이득 본 기분? 그죠? 자, 스마트폰 아직 남았다. 음식? 나 다음에는 음료 미션으로, 식음료 미션으로 <laughs> 한번. 뭐 마시는 카드가 되게 많네. 소마가 음식 카드가 많네. 그죠?
이 게임이 그 유명한 예비 카나데 양성소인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비 카나데 <laughs> 양성소. 안녕하세요. 컵라면의 <laughs> 요괴입니다. 그 카나데 양성소 아닌가요? 돌릴 거 없나? 와, 마올 나오네? 그리고 혹시 트릭스타 선생님들은 이성 스퀘어 스카우트에서는 혹시 처음에 돌리면 안 나오는 병 걸렸나요? 왜 안 주는 거야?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왜 안 줌? 아니, 내가 뭐 많이 달라 그랬어? 한 장만 달라고 좀. 제가 다 달라고 했나요? 한 장만 달라고요. 이성 트릭스타 한 장. 왜 안 주냐고. 그거 아세요? 이거 히로랑 마다라 없어서 이성도 클리어 못했는데 일성은 있지. 일성은 있고. 아, 없구나. 없네. 없네. 누가 일성 다 있다고 그래? 혹시 히로는 아까 5성에서 나오고 이게요, 미션 락이 있다니까요, 진짜. 오늘 호케 구경도 못했죠, 거의. 근데 왜 일성은 왜 안 나오는 거야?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진짜 없네. 그쵸? 아니, 히로는 1성, 2성 다 없네? 그 히메미야 토리는 어디 갔나요?
<laughs> 토니는 어디 갔나요? 이제 펜스로 주작하지 마라. 한 번 더 돌리면 나오겠죠? 좀 추하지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laughs> 실패한 걸로 치고요. 한 번 더 돌리면 트릭스타 나오겠지? 무도가심이 컴플리트가 안 됐어요. 왜? 히로가 1성, 2성 다 안 나와서. 이 미션이 이렇게 어려운 미션이었나? 이게 더 어렵습니다. 이부키 3성을 뽑는 게 더 어려워요. 이제 히로 나오겠... 아, 근데 1성은 있네. 1성은 있네. 다행이다. 이게 내가 여기서 이걸 되게 조마조마하면서 보고 있는 사실이 벌써 좀 패배감이 느껴져요. 개인적으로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음엔 제가 깔끔한 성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재밌는 미션이었어요. 제 생각에는 가챠를 처음 시작할 때 하면 가능성 있을 것 같아요. 아, 핸드폰 들고 있는 거는 되게 재밌었습니다. 제가 다음에 한번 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걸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미션 끝났으니까 바로 이제 락 풀렸습니다. 막 다 나오지. 봐봐요. 이성 진짜 많이 나오죠. 보세요. 거의 다 나왔어, 이성. 이 보시면 이제 무소가심도 있고 삼성 없지만 이성 엄청 많이 나왔죠. 이 미션이 끝나면 잘 나옵니다. 일단. 마온 어디 갔냐고요? 일성에 있겠지. 일성 있죠, 일성에. 미션이 끝나면요, 귀신같이 잘 나와요. 이 락을 걸어놔서 다 나오죠. 이게 평범한 스퀘어 스카우트 가챠입니다. 다이아가 1200개밖에 안 남아서 다이아 다음에 또 충전해서 토요일에 유즈루와 또 <laughs> 와타루를 뽑아야 돼가지고.